세공책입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. 연필님, 어떤 쌍놈의 베이비한테 마음 다치는 일은 없으셨어요? 그런 인간 있음 세공책한테 다 고자질하세요. 세공책이 짠 하고 가서 혼쭐을 내줄게요. 내가 누구냐고요? 내가 누구냐고? 응? 너그 서장 남천동 살제? 응? 내가 임마, 너그 서장이랑 임마 어저께도, 응? 같이 밥 먹고, 응? 사우나 같이 가고, 응? 다 했다. 니 우리 연필님 건드리면, 응? 다리 몽댕이 부사분다. 응? 꽃길만 내주라. 딱 좋은 말로 할 때. 연필님, 세공책 좀 멋지죠? 부끄러우신가요? 혼줄 내러 갈 때 슈퍼맨처럼 입고 갈까요? 그럼 연필님이 진짜로 창피하겠죠. 그럼 절충해서 빨간 바지에 파란 티 입고 빨간색 물방울 무늬 있는 노랑 망토 걸치고 갈게요. 더 이상은 양보 못해. 응? 너그 서장이랑, 응? 사우나도 가고, 응? 밥도 먹고, 응? 아유, 자제하자, 자제하자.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 했다. 저수하심 낮을 저 머리수 아래하 마음심. 사람으로 태어나서 벼보다 못해서는 안 되지. 인간은 만물의 영장이다. 고마하자. 연필님, 세공책은 한 번씩 이렇게 센 언니 코스프레 해보고 싶어요. 용기가 아주 그냥 이구아수 폭포수 마냥 천지로 쏟아 터지는 그런 사람 돼보고 싶어요. 요즘 조금씩 연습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하냐고요? 세공책이 영화배우라고 생각하고 이번 배역은 센 언니야 라고 주문을 외웁니다. 영화배우라고 생각하면 어깨가 뒤로 딱 제껴지면서 키도 막 커지고 허벅지 근육도 불끈불끈 튀어나옵니다. 인생 뭐 별거 있어요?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다가 가는 거지.
남한테 피해 안 주고, 응? 남의 거 도둑질 안 하고, 응? 남 사기 안 치마, 응? 뭐든 해도 됩니다. 되고 싶은 대로 연기하듯이 한번 해보세요. 평지풍판할 것 같죠? 아니요. 아무도 관심 안 갖습니다. 괜히 나 혼자 쫄아서 못한 겁니다. 자신의 행실의 채점자는 본인이어야 합니다. 내 점수는 내가 매기는 겁니다. 인생이 정답이 어딨어요. 이 행동을 한 이후의 내 모습이 자신에게 부끄럽지 않으면 그것이 옳은 것입니다. 만약 지금 번데기처럼 쭈그러들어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있다면 그 이불부터 차버리세요. 추리닝 걸치고 운동화 딱 신고 현관문을 확 열어 제껴서 밖으로 나가세요. 밖으로 나가서 나무도 보고 흙도 보고 바다를 봐야 합니다. 그러면 내 머릿속을 점령하고 있는 거미줄이 싹 사라집니다. 머릿속에 거미줄을 걷어내야 새로운 생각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. 인생 뭐 있어요? 자살 아니면 자연사예요. 자살은 그거 흉측하잖아요. 새공책이 생각하는 잘 산다는 의미는 내 마음에 드는 내가 되어가는 겁니다. 실없는 소리 잘하는 것이 내 마음에 들면 실없는 소리하고, 욕 잘하는 내가 내 마음에 들면 욕하는 연습하고, 돈 잘 버는 내가 내 마음에 들면 열심히 돈 벌고, 건강하게 사는 내가 내 마음에 들면 운동하고 음식 조절하고, 그리 살면 아주 아주 잘 사는 겁니다. 혹시라도 연필님이 길을 잃고 방황하고 계신다면 눈을 감고 어떤 모습으로 사는 것이 내 마음에 드는 내 모습인가 고민해 보세요. 그러면 미친년 머리처럼 엉킨 실타래의 시작점을 잡아낼 수 있을 겁니다. 그 실 잡고 천천히 풀어나가 보세요. 중간에 도저히 풀리지 않으면 과감히 잘라버리세요. 자를 때 나는 영화배우다. 이번엔 킬러다.
고마해라, 많이 묻다 아이가 소리가 들리면 잘라낸 부분 쓰레기통에 처박아 버리고 단단히 새로 매듭지어 다시 감아 나가면 됩니다. 엉킨 게 너무 많아서 너무 많이 잘라내어서 실이 한 줌밖에 안 남아 있어도 괜찮습니다. 인생의 실로 꼭 옷 한 벌 짜입으란 법 있어요? 예쁜 꽃반지 하나 떠서 가운데 손가락에 딱 끼고 있음 그 인생도 찬란한 거 아닐까요? <laughs> 세공책의 글쓰기, 시쓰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엉킨 실타래 푼다고 몰두해 있던 시기에 쓴 세공책의 시입니다. 끝에 욕도 들어있으니 놀라지 마시고 귀 기울여 주세요. 제목, 그 여자가 사는 법. 지은이 세공책. 아침도 먹고 점심도 먹고 저녁도 먹고 존나게 버팁니다. 이상. <laughs> 오늘 저의 세공책에는 존나게 버티는 아줌마의 시 한 편 적어보았습니다. 연필님의 세공책에는 내 마음에 드는 내가 되자 라고 글 써보세요. 세공책이었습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